수업하기입니다. 자, 로봇이 쓰는 뉴스 기사입니다. 에스케이 대 롯데 오 대 삼으로 에스케이가 이겼네요. 땡땡땡 기자. 자, 이렇게 뉴스 기사문이 있는데 다음 뉴스 기사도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과 넥센이 이제 붙었는데 구 대 오. 어, 그런데 제가 전 슬라이드와 뒷 슬라이드를 한번 왔다 갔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때 보이나요? 뭔가 비슷해 보이네요. 그죠? 자, 이렇게 프로야구의 열기가 달아오르는 오월 두 기사의, 두 기사가 거의 동시에 뉴스 기사로 올라왔습니다. 어딘가 모르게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다른 것 같기도 하네요. 똑같은 기자가 쓴 것일까요? 다른 기자가 쓴 것인데 우연의 일치일까요? 아니면 뭘까요? 자, 두 기사에서 비슷한 부분을 한번 찾아보고 두 기자가 동시에 쓰지 않았다면 어떻게 비슷한 내용의 기사가 똑같은 시간에 작성되었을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이 두 뉴스 기사들의 공통점이 무엇인가요? 형식이 거의 비슷하고요. 점수와 사람 이름은 다르지만 다른 부분은 문장이 일치합니다. 프로야구 내용을 담고 있는 뉴스 기사입니다. 만약에 뉴스 기사를 로봇이 쓸 수 있다면 어떤 점이 편리할까요? 빠른 속도로 기사를 만들 수 있겠고요. 대량 생산이 가능하죠. 자, 이렇게 아, 그러면 자동 뉴스 기사를 만들어주는, 작성해주는 프로그램을 만들면 좋겠다. 그래서 이번 시간 공부할 문제는 나만의 자동 뉴스 기사 작성 프로그램 만들기입니다. 첫 번째 활동은 프로그램의 원리를 찾아보고, 두 번째 활동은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세 번째 활동은 예시 작품을 만들어보고, 네 번째 활동은 나만의 자동기사 작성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프로야구 뉴스 로봇이 쓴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기사분에서 핵심이 단어들을 한번 찾아보세요. 자, 찾아봤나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예시로 보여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죠? 오월 육일 삼성 넥센. 자, 피어밴드. 자, 선발로 등판한 투수죠. 넥센, 그리고 클로이드 투수, 삼성 삼 대 오.
넥센이 졌네요. 자, 그래서 엠브이피 키 플레이어 선수는 최형우. 자, 어떻게 했다. 그리고 몇 점 차로 이겼다. 그럼 핵심인 단어들은 뭐뭐가 있죠? 삼성 이긴 팀, 넥센 진 팀, 오 대 삼 점수 등이 있죠. 자, 위 기사에서 달라져야 할 핵심 단어들은 뭐냐? 무엇이 달라지냐? 기사문을 여러 개로 만든다면 달라져야 할 핵심 단어들은 자, 구장명, 팀명, 점수, 엠브이피 선수도 있겠죠? 핵심 단어를 꾸며주는 문장들은 무엇이 있나요? 뭐뭐로 이겼다, 홈팬들을 실망시켰다, 이런 것들이 있죠. 표준이 되는 기사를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땡구장에 열린 이번 경기는 별이 하트를 점수 클로버 대 세 클로버로 이겼다. 가장 활력이 돋보인 선수는 땡땡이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핵심 단어들을 다른 단어로 바꾸면 또 다른 뉴스 기사로 만들 수 있을까요? 만들 수 있, 있죠. 또는 뭐 만들 수 없다는 생각하는 친구도 있겠는데 이번 시간으로 생각이 바뀔 거예요. 프로야구 뉴스 로봇 프로그램의 원리는 핵심 요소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바뀌지가 않고요. 사람과 점수 등 일부분을 계속 바꾸어 넣으면 되겠죠. 몇 가지 핵심 단어만 바꿔 쓰는 기사의 장점은 기사에 몇 가지 핵심 단어만 바꿔 쓰기 때문에 쉽고 빠르게 쓸 수 있고요. 적은 노력으로 신속성을 살려 기사를 쓸 수 있겠죠. 야구 뉴스가 아닌 다른 뉴스를 써주는 로봇 프로그램을 개발한다면 어떤 뉴스들이 나올까요? 생각해보세요. 뭐 야구와 축구, 농구와 같은 스포츠 경기 결과를 쓰는데 적합할 수 있고요. 지진이나 태풍과 같은 자연재해 내용을 빠르게 전달하는데도 굉장히 좋겠죠. 주식이나 증시와 같은 투자 내용, 투자 관련 내용을 전달하는데도 적합하고요. 정치 연예 뉴스도 있겠죠. 자, 그러면 예시 프로그램을 한번 살펴볼게요. <coughs> 시작하기를 누르면 로봇이 자동으로 축구 기사를 쓰는 로봇입니다. 클릭해 주세요 라고 말합니다. 로봇을 클릭하면요. 경기장은 어디냐고 물어보죠. 자, 그러면 저는 대전이라고 하겠습니다. 대전. 이긴 팀은 대전이라고 했습니다. 진 팀은 서울이라고 할게요. 우승 선수는 김규섭 선수라고 하고 스코어는 삼 대 이 펠레 스코어로 이겼다. 기자 이름은 적겠습니다.
자, 그러면 입력창에 대답해서 엔터를 치면 어떻게 나오냐? 이 문맥에 맞게 질문에 입력한 예 대로 경기장은 대전, 이긴 팀은 대전, 진 팀은 서울, 우수선수 김규섭, 스코어 삼 대 이, 기자 이름 노지연. 자, 완성된 기사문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자동기사문 쓰는 것을 한번 저희가 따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이 예시 프로그램을 통해서 한번 예시 작품을 통해서 계획해보고 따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보기의 단어 중 알맞은 것을 골라서 자동기사 로봇 예시 프로그램의 실행 절차를 정리해 봅시다. 자, 보기는 기사, 핵심 단어, 이름, 꾸며주는 말, 날짜, 로봇, 변수 등이 있습니다. 자, 변수란 게임에서의 점수, 내 이름과 같은 정보들을 컴퓨터에 기억하기 할 때 쓰이는 공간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일단 무엇을 입력을 받느냐? 핵심 단어를 입력을 받아야겠죠. 저희가 지금 제가 예시로 프로그램 돌릴 때에 핵심 단어들을 입력창에 넣었죠. 그럼 이 핵심 단어를 변수에 저장을 했다가 변수와 꾸며주는 말을 결합해서 자동기사를 쓰면 되겠습니다. 자, 자동기사 작성 예시 프로그램에서 핵심 단어를 기억하기에 필요한 변수는 무엇이 있을까요? 그냥 그 핵심 단어 그대로 다 들어가겠죠. 자, 예시 프로그램에서 핵심 단어를 제외한 꾸며주는 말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예시 프로그램에서 자, 여기 예시 프로그램이 있죠. 이 예시 프로그램에서 꾸며주는 말을 한번 찾아보면 이런 것들이 있겠죠. 오늘 뭐뭐에서는 축구 경기가 열렸습니다. 뭐뭐과 또는 와, 은 또는 는 치열한 공방전을 펼쳤는데요. 이 또는 가가 맹활약을 펼쳐 이, 가 뭐뭐로 이기면서 팬들을 즐겁게 하였습니다. 빠, 기자, 빠. 그죠? 만약 자연재해 자동기사 프로그램을 만든다면 핵심 단어를 기억하기에 필요한 변수는 생각해 보세요. 일단 재해 종류가 뭐냐, 산사태냐, 지진이냐, 태풍이냐, 해일이냐, 그죠? 사망자도 몇 명인지, 또 부상자가 몇 명인지, 위치는 어디인지, 기자 이름도 들어갈 수 있겠죠. 자, 아래 요소들을 고려해서 혹시 여러분들이 또는 모두먼이 만들고 싶은 자동기사 작성 프로그램의 화면을 한번 구성해 봅시다. 뭐 예를 든다면 뭐 이것은 이제 예시 프로그램이라서 그냥 그대로 넣었습니다만, 어, 이런 식으로 축구 뉴스 기사인데 뭐 자연재해 뉴스 기사로 만들어도 좋겠죠.
자, 아래 요소들을 고려해서 내가 만들고 싶은 자동기사 작성 프로그램의 실행 절차를 정리해 봅시다. 자, 일단 핵심 단어를 입력하면 누가 로봇이 일단 변수 이름창과 대답창을 엔트리 화면에서 숨기고 자동기사를 쓰기 위해 로봇을 클릭하라는 가이드 텍스트를 출력하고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기사에 필요한 핵심 단어들을 묻고 대답을 기다리면 되겠죠. 입력한 핵심 단어를 변수에 저장하는 건 로봇이죠. 자, 대답을 각각의 변수에 저장하고 텍스트 오브젝트에 기사 쓰기 신호를 보내면 기사, 이 텍스트 오브젝트는 변수와 꾸며주는 말을 결합해서 기사를 쓰는데, 자, 이와 같은 절차가 들어갑니다. 기사 쓰기 신호를 받으면 저장된 핵심 단어와 꾸며주는, 꾸며 쓰는 말을 합친 다음에 결합한 내용을 글쓰기 블록을 이용해 화면에 보여주게 됩니다. 자, 이 절차를 잘 기억을 하시고 그 다음 이 절차대로 제가 어, 코딩하는 예시를 보여드릴 테니 다음 영상을 통해서 각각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